아, 뭐야, 딱 맞춰줘 봤네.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수익형 좀 느려졌으니까 복할게요.
나 늦었다. 천천히.
네, 복할게요. 지금 전진 조심. 또 온다.
노 조심. 박스 계단
나 핑 먹었다. 지금 조심해요 이거.
올라가고. 스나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오, 전방필 AK 개핑 같은데. 어, 잡아보자.
우리 꼭 방대 갔다.
우리 방어 아니야. 방대 갔다 방대 갔다.
방대 갔다. 방대 갔다.
아, 이런.
오가나 오가나 오가나.
뭐야, 방 있어 아직.
야, 7시 있잖아.
7시 잡아줘.
기본박, 오 기본박. 우리 방설 중. 오가나 있어요? 그 뭐야, 수익형 진로 두잔. 땡커 조심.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게 먹어요.
중 봐야 돼 이거. 파이크 파이크
아, 뭐야, 기계.
방해.
파이크 파이크. 중 나이스 중짤 나이스. 이거 스나 이거 스나.
적배 적배.
적배 왼쪽.
방에 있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수익형 방금은 스나 짧게 나왔어요.
조질 뻔해.
오른쪽.
오케이.
통할게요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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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중후비 박스 쪽으로 폭 날라와요. 앞핑 하나랑 중후비 박스 쪽으로 폭 날라와요. 위에서 먹나 보다. 박스 대핑 하나.
아, 나 삥 내가 먹어버렸다 이거.
아, 못 썼어.
일단 스나 위치 체크할게요. 왼쪽 스나다.
아, 하나. 숨어 있다, 오빠.
왼쪽.
앞에 잡아.
형 디핑 온다.
올라가자 이거.
아이고.
올라가자.
형 왼쪽 실각 아니고 그냥.
하자.
아니요? 나 아니야.
위에.
왼쪽 선.
아니야. 적배로 갔다 이거.
낙인다.
림 폭 온다. 림 폭 온다.
에헤이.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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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어.
중옥도 왔다. 중옥도 왔다. 형 오른쪽도 있다 이거.
옆에 둘.
중 내려오겠다. 내려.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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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개구 봐드릴게.
기계도 먹혔고.
나이스.
개구발 하나 더 나온다. 아, 기계 개구 안에 살다. 개구 안에 살다. 흰색 길리. 꼭.
중 계단 2명.
아, 먹었다. 씨. 기계 하나. 중옥 양각. 중 내려온 곳이. 두잔 양옆.
아, 알없어 씨.
내려온다. AK 반 저거. 이거 내려온 거 반. 내려온 거 반. 아, 간다. 앞에 박스.
왔다.
형 개구발 개구발 개구발. 개구 안에 돌격 양만이고 중계단 사 내려온다. 걸어서. 오른쪽. 형 기준 오른쪽. 개구 안에 계속 점프 점프. 나갔다. 형 윈체 가는 그거.
아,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걸 못 맞추네. 중 내려온 것도 잡았어야 됐는데 저거.
다시 총.
중 안 내려온다. 소리가 안 들려.
와, 폭 잘못 갔네.
광수나 같네. 이거 중스나 저 하나 바보거든?
네, 투패스 이제 좀 봐보고.
포.
연마.
빙 뭐야? 빙 뭐야?
개구에 있어. 아, 개구에 있어.
나 개피.
나 삥 먹었어.
개구폭, 개구폭, 중에서 개구폭.
중계 내려왔다. 내려오겠는데.
이거 중을 하나 잡고 와야 돼.
아, 스나 있다. 방입에.
아이고, 나 삥. 뒤치기도 오겠다,
중핑.
아, 빙 내렸다.
이거.
내려오겠다. 핑 내려.
빙 내려왔다. 글로 그냥 왼쪽.
나이스.
네. 왼쪽 순하고 오른쪽 양만이다.
양각.
버스트.
방에 쿠라.
오른쪽은 짤 중호. 위에 연막 하나 깎게요. 슬기 형 왼쪽에.
이거 개구방 가능, 개구방 가능.
갈게.
방해.
방송이지.
방해.
아, 설대. 아, 뭐야. 설대랑 방입구 방가.
아, 이 씨발 내가 맞춰줬어야 됐는데.
스나 짤, 설대.
설대 있어, 설대. 반계단 내려왔다.
아니, 설대 짤, 설대 짤, 설대, 설대.
반계단 내려왔다. 반계단 내려왔다. 반계단 쿠라 누나.
9시.
방입구 전방 조심. 그거 적배 스나 조심. 큐패스. 적배 쿠라 누나.
중호.
중 위에. 중 내려가는 거 뭐니? 적배로 간 거 같은데? 적배로 갔어요. 아, 중옥 스나. 아, 중 위에 스나. 중 내려간다 형. 걸어서. 왼쪽 붙어서. 개구 본다. 개구 본다. 중 박스. 중 박스. 중 스나박.
아, 이게 왜 안 맞냐?
중 스나박 개구 조심.
AK가 어딨는지 모르겠다.
아, 모니 풀었어요 저 일단. 개구 스나.
중, 아, 중이다.
쪽.
개구.
반피라는데. 아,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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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방. 개구 기계. 아, 개구 형.
아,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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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반개, 반개.
반계단. 오른쪽, 오른쪽.
내렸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씨. 조질 뻔. 유미 들어가.
저 이거 디핑 바로 까고 한 명만 자르고 올라올게요.
기계 갈걸. 돈 엄청 많이 가네.
아, 디핑 온다. 못 뛴다 이거.
내가 작업 한번 빼고.
왼쪽 그냥 대놓고 있어가지고 저거
정수나 바보거든 하나? 삥 그만 까봐.
왼쪽 패스 해드릴까요?
아, 나 삥.
빙, 나도 빙. 또 내려왔다.
왼쪽 안 보여. 왼쪽 안 보여. 왼쪽 안 보여.
옥방이란다, 옥방.
SS야.
왼쪽 안 보인다. 오른쪽에 있다 형 이거.
아.
왼쪽 안 보여.
삥 내려온다.
계단
놀래라.
나 계단까지 먹을게. 꼬들님도 같이 와줄래요?
아, 가요, 가요.
중 오른쪽. 아.
핑.
히트 양만이.
천천히.
양만이 잡았고.
나이스.
와, 딱.
하나 더.
아, 하나 더. 나이스.
중짤, 중짤.
적배.
적배 스나다.
나 패스했어.
패스.
그 옥 니 혼자다.
아,
우리 혼자야, 꼬들님. 옥 전방 조심. 이거 일단 옥탄 하나 잡긴 잡았거든요? 옥에 두 잔 있을 거야, 이거. 중옥 뽀뽀뽀뽀!
이거 방 가도 될 것 같은데. 백업 많이 가.
하나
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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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돌. 안돼, 안돼.
중옥 하나, 중옥 하나, 중옥 하나.
중이 하나, 수경 중이 하나. 누나 바로 앞에.
아, 와.
중이 길로.
방아 없이 쓰나, 방아 없이 쓰나.
방 아웃.
SS 순화 양이야.
아, 이거를.
이게 하나.
나이스.
얘라도.
방스나 하나다, 형. 짱구 형. 방스나 하나, 방스나.
중옥에, 중옥에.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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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짱구 형, 방스나 하나.
혼자 됐노, 배떡이.
나이스. 방 없다, 형. 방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방계단만 조심. 방.
방이 빨랐는데?
어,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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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있어, 있어. 백업 왔을 거야. 천천히, 천천히. 출근 때문에 다 갔네.
방소리 하나 나네. 하나 스나예요, 하나 스나.
방 개구 앞에.
중이, 중이, 중계, 중계. 중계, 중계, 중계.
나이스.
중계, 라스트 중계, 중계, 중계.
중계, 중계.
중.
개구방.
와, 저걸 못, 와.
까비다, 이거. 티가 없어가지고.
왜, 뭐, 짱구 형이 많이 때리신 것 같은데, 그래도.
모르겠어. 옷이 하얘가지고 뭐 안 보여. 칸이 안 보여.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 어.
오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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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빵.
옥방, 옥방.
아닌가?
나이스.
어, 나이스.
내가 저걸 잡아서 끝내야 되는 건데.
나이스 짱구 형님.
개구.
깜발. 꾸라 누나 세대, 수경.
아,
와, 개구 둘 나무.
어, 핑, 핑.
이거 둘 다 한다, 이거.
꾸라 누나 세대.
핑 하나.
와, 무거워.
중계.
이게 나왔어요.
중계 나왔어. 빵에 하나.
아, 괜히 갔다. 방으로 갈걸, 씨.
아, 뒤치기 뭐야?
피, 피. 나이스.
얘 SS 양반이야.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방금 비밀.
미는 거 조심. 항상 조심.
항상 조심.
가보자고.
중에서 개구 터질라고 했는데. 중 계단발.
그리고,
기밀 조심, 기밀 조심.
김이 나왔다, 키 나왔어, 키 나왔어.
비밀이야, 비밀.
아, 눈 또 봤나.
아, 오빠, 오빠, 짱구 오빠, 개구 타줘. 다음 판부터.
응?
개구 타줘, 개구.
개구리 폭 두 개.
아, 알았어.
뒷빙 하나.
수익이 형, 저 기계 먹으러 갈게요.
개구 줘, 개구 줘. 중로 내려왔다.
반샷 저거 반이야. 진로.
하나.
진로 반이야 진로.
중에 셋. 중에 넷. 중에 넷.
좀 버리자 이거. 기계 먹어야 되겠다. 진로는 발반.
예. 개구 안에 타 있다.
진로는 발반이야. 기계 중 하나 짤.
아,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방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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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들.
개구 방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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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둘.
아 방둘이다 이거.
야, 9시 하나, 9시 1, 설대 1. 아, 방 뭐니 돼요? 방 셋이다. 방 셋, 방 셋, 방 셋. 방 셋. 설대, 설대. 설대 하나, 방 9시 하나.
아니다, 적배로 갔다. 적배로 하나 갔다.
난 5야.
적배 중옥 쪽으로, 적배 중옥 쪽으로. 하나 더, 하나 더, 반개 중옥 쪽으로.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너무 예쁜데.
나이스.
후.
아이고, 낑겼다. 오빠, 오빠, 개구 타야 돼.
응.
중 내려온다 이거.
아니, 나좀 맞춰. 어, 야, 기계 나왔다.
나삥 나삥 나삥.
아, 나 삥 먹었어. 하나 양인데, 아.
아,
중계단 소리냐?
하나 내가 양을 잡은 건가? 아닌데.
이거,
야 중삥 나왔다 인식아. 형 삥.
안 내렸어요, 안 내렸어요. <clears throat> 나이스.
중삥 내려온다.
아, 아이씨, 여기 또 있나, 쿠라 양.
호라양 확인. 자, 개구방 갈게요.
이거 개피. 방 7시. 한 발로 못 가요. 7시, 7시.
11시 하나.
중위의 큐패스. 중위의 큐패스고.
질러도 자, 아까 옷방이었어요. 뒤치기 좀.
내가 기계 보는 중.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중에서 개구, 아, 개구발. 내려왔다. 개구 탄다, 형.
우리 방이 안 본다, 안 본다. 방이 아무도 안 봐요. 방이, 방이, 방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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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또띠도 이제 스르륵 가겠노.
형 앞핑 하나 깎게요.
아니, 까지마, 까지마. 와, 개세다. 중 둘, 셋.
박스 지핑 먹었다. 오케이.
중 올라오는 거 조심.
오른쪽에 삥 하나. 오른쪽에 삥 하나.
형, 알 좀 갈게.
박스 지핑. 중에서 개구 떴다 수익이야. 고고고고.
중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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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식아.
하나 더.
나이스.
중에 삥 온다. 많아 많아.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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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중 밑에 스나 쪼고 있고 계단에 돌격들.
확인.
기계 하나 짤.
패스한다.
기계 하나.
와, 뭔데?
기계 하나.
패스들, 패스들.
기계 짤. 기계 먹었어. 기계 먹었어, 우리.
한 명 울베 빼고 봐줘야 돼. 중울베, 중울베, 중울베 하나. 중울베 코너.
둘.
오케이, 오케이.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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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아, 방으로 다시.
뒤 누나 뒤 누나 뒤. 이거 디귿.
중계단 하나.
나
아, 이씨, 미터기 겹쳤노. 아이고.
건디로.
건디, 형 피 없다잉.
가설 때 쪽 아니야?
우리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형 기본박.
기본바, 기본바. 건디로.
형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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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형 풀머니. 울베통 간다. 울베통 간다. 들어갔어요. 아니다. 노노노노노. 울베통 울베통 안해. 울베통 안해. 울베통 안해. 다시 이제 설 때.
오, 왔는데?
아 노노노. 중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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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이고, 피가 없어가지고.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까비.
그럼 좀 한번 할까요?
총 해봐.
오케이.
하나 벌린다.
네.
형이 앞에 벽에 붙을게, 그냥.
아 오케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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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하나 개피.
확인.
급했어요.
아, 올라왔다!
나 올라가.
아 하나 더 온다.
아이고.
하나 더 온다. 조심.
나 알 좀 갈게.
개구 기계.
패스.
붙어줘, 니가.
아, 이런. 개구 쳤어. 못 들었어.
방 입고 왔다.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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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방 들어옴 방 들어옴 방 들어옴. 나이스.
이거 오갔을 것 같은데? 오, 왔다!
형 울베통 갔다는데?
올배통차.
자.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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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아니,
방머니, 방머니. 9시. 방돌, 방돌. 방돌.
설 하나 하나 하고.
로설, 로설.
아, 기계? 방이 들어갑니다. 아, 폭 찐다.
개구 앞 하나.
천천히 천천히.
내한테 쇼부 치겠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개구 앞에 하나. 개구 앞에 하나. 방계단 조심 하나.
아.
아,
뭐니, 뭐니. 9시 하나. 9시 둘. 아니다, 설대, 설대. 걸림?
뭐야, 이거 렉이고. 아니.
아니, 채팅 치는 것 같은데. 설중. 설중.
설대 둘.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날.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아, 쏘리, 쏘리, 쏘리.
그냥 작업만 할게.
네.
살자 이거. 중 하나 짜.
박스 빙 두 개 온다. 오른쪽에 빙 하나.
중 하나.
오른쪽에 빙 하나.
방이, 방이, 방이 달린다, 방이 달린다, 방이 달린다.
개피! 아, 씨. 나 짱 박혀 있을게요.
이거 중 그냥 위에서 막자.
오케이.
짱구 형님이랑 우리 셋이서. 내만 왔다 갔다 할게 울베로.
오케이. 저 내려갔다 와도 돼요?
내려가봐. 받쳐줄게.
그니까는 연막 까는데.
기계겠는데, 이거?
지금 중간박 하나밖에 없다. 쇼부 갈게요. 지금 먹었다.
기계 돌.
나이스.
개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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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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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누구 따라가노?
짱구 형님 거 어떡합니까 형님.
나 아니야.
공중으로 날라갔다.
<clears throat> 중 왔다. 얘 삥 먹었다. 삥 먹었다.
저거 양념, 저거 양념, 피트 양념. 중 뒷빙 하나.
아, 심해.
기계 돌, 기계 셋.
아, 심일 들어왔어.
저희 누굽니까?
중 올린다. 인씨가 중 올린다.
오, 불러.
내려갔다. 둘둘둘 하나 더.
나이스.
형 내려갔다 올게요.
중 하나. 이게 안 맞아.
개구. 아, 중 하나다. 중 하나밖에 없다.
죽겠어?
중 하나밖에 없다. 나이스.
죽겠어, 자.
옥방 이거 5 올라온 거 조심. 5 올라온 거 같은데. 옥방.
이거 옥방이야, 또 옥방이야.
중격배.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와? 아이, 씨.
<laughs> 잘 가.
아, 자, 누굽니까? 새로운 비밀이에요.
새로운이라니 아주 도전적인 비매인데?
반샷 저거.
박물관에 나온 정도인데.
메리가 반인가?
오케이.
기계, 기계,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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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내가 먹었어.
아, 핑 미스.
메리가 반인가? 하얀 거적대기 하나 반인데.
중계단 위에 폭, 중계단 위에 폭.
오케이.
램프 올라온다.
총도 이거 반, 이거 반. 나이스. 또 올라온다 이거.
폭 하나 더, 폭 하나 더.
나이스.
제피컷.
없다.
저 아예 중격배까지 갈게요.
아, 삥!
옥방, 옥방. 라스트 옥방. 뭐야, 폭 터진 거 아니야?
기울이.
아.
못 보네.
야, 저총 무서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나이스.
토미건, 아예 토미건.
바로.